눔바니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좋은데? 위도우는 아까 잘하는 거 봤으니까 그냥 냅두고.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이륙.
오, 사,
안녕하세요.
안녕.
삼,
하이요.
공꾼이가 처음에 브론즈라고 졸라 놀리더니 이제는 어? 치사하다고 어? 너만 브론즈로 하냐고 이러면서 <laughs> 어, 우리 팀엔 진짜 브론즈나 골드 있을 텐데 이러고 있다. 잘 먹었다. 아, 우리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방어 매트릭스 인터넷 브레이크. 거야.
널 살리러 가긴 너무 먼데?
방어 매트릭스
그래, 널 살리자 차라리.
전투는 계속됩니다.
연습 좀 하시지.
야, 야, 왼쪽에 정크 있나 본데? 야타 한 방에 녹았어.
뒤에 적이야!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야, 우리 위도우 씨 뭐 현지인 아니라더니 송하나한테 썰리고 있어, 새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공격받고 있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전방 공격 강화. 뚫어보시지. 석양 다 적거든.
할머니 볼게. 바로 할머니 볼게. 내가 딜러 가볼게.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 거점에 나 점령이다.
또를 살리는 게 낫겠지? 또 프리 딜이거든 이거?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뒤를 조심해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파란 거 꼽아놨으니까 메따기만 잡아봐. 메따기 메따기 방 안에 있잖아. 저거 잡아봐.
적을 쫓아갔어요.
좀 날아가봐. 오케이. 아, 야, 더 걸렸다, 더 걸렸다, 제발. <laughs> 와, 씨, 그걸 젖힐 밟네, 미친. 야, 이거 오반데 이거 못 먹어, 이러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뽕인가, 이거.
이 거점이
나 뒷바가 한 이십 킬 한 거 같은데 이걸 못 먹어?
아니야.
이렇게 못해. 전 트롤이야. 뭐야, 야, 야, 낙사당하면은 살릴 수가 없잖아.
방어 매트릭스 가동.
다음 턴 가야 돼. 빼봐. 겐지야, 빼봐. 야, 씨, 사, 공격 삼 딜인데 왜 이렇게 못하냐, 애들? 야타님 이번에 궁 써야 돼요, 무조건. 지금 용검 빠졌거든? 아, 제발 좀 그만 죽어라.
남은 시간 삼십 초.
전방 공격 공격 우리 일어나 되겠어.
밀어야 돼, 이제. 가자, 가자. 들어가자. 그냥 어거지로 들어가자. 부활 하나 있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지원 여러분
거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엑스레는
부활 하나 있는데, 나이스. 이거 메리 잡아서 밀었다. 이거 메리 잡아서 밀었다. 어, 이거 나 죽었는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가동.
아. 또 못 미네. 못 밀었어, 이거. 와, 진짜 너무한다. 둘만 불타고 있네.
짜증나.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내가, 내가 쟤보다 점수 높을 것 같은데.
해주는 게 아니라 정식부가 지분을 사는 거야. 내가 가야 되는데 왔네. 보게 됐어. 식사 마치고 테라스로 올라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약 갖고 왔어? 오늘은 당신이 밥 먹으러 왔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하이요.
야, 씨. 저 새끼는 뭐 볼 때마다 뒤져있냐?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전방 공격 공격 전환.
됐다고 생각했나 보지 뭐. 야, 나 지금 힐 안 되는데, 거기.
비상 탈출.
오, 나이스. 한 타임 벌었다. 야, 맥크리 이거 개못해, 이 새끼. 이 새끼, 현, 이 새끼, 이 새끼가 브론즈 같은데?
이 정도는 돼야지.
이거 정크가 뽀록 터져갖고 완막했. 동꾼이 레알 게임 접을 것 같은데, 그러면?
출격 준비. 리터 발동.
니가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버려. 아깝다. 오, nice, nice, nice. 야, 저기 위도 혼자 있는데 잡으러 갈래, 이번에? 빨대 줄게, 빨대 줄게.
이런 게 팀워크지.
야, 이거 완막이 개- 가능한 상황이야. 어?
안 가고 뭐하냐?
에임만 좋나 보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야, 얼마나 벌레기를 핵을 쓰고 이렇게 못하냐? 말했잖아, 정글에 슈퍼뽀록 터져갖고 이거 완막 가능하다니까? 그가 야타였는데 지금 가져갔어. 맥크리가 딜금이겠지. 핵이라면서 끝까지 라자하고 있네. 쟤네 삼탱이다. 역시 개인이가 이기는 방법을 알아.
방어 매트릭스 작동.
<laughs> 공군이 이겼다고 좋아하고 있는데 지금 존나 쫄리겠다.
부스터 on. 에이피엠 위협할까?
아니야, 아니야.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네. 잘했어요.
이번엔 빠른 클릭.
막턴 발키리로 막으면 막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정크 궁 있거든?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에이피엠 위협할까?
와, 대박. 야, 이, 아, 이따 잡지. 아, 막, 막턴이겠구나. 어차피. 좀만 이따 잡지. 아깝다. 야, 이거 앞, 아, 안 되겠구나. 야, 이거 완막했어. 와.
최고의 플레이. 세 명 동시 처치.
잠깐.
하지 말래.